안녕하세요. Car reviews 채널입니다. 오늘은 많은 관심과 기대를 모으고 있는 최신 전차, 바로 K1E2 이천이십육 전차를 자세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전차는 대한민국이 자주 국방을 강화하기 위해 차세대 기술과 설계를 모두 집약해서 개발한 최신형 주력 전차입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K1E2 이천이십육은 기존 K1에이투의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차체 디자인부터 완전히 새롭게 개선되었습니다. 강력한 화력을 상징하는 백이십 밀리미터 활강포가 전면에 장착되어 있으며 사격 안정성과 관통력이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포탑 위에는 최신형 원격무장 시스템과 탐지 레이더, 그리고 전자광학 조준기가 탑재되어 있어 주야간 및 모든 기상 조건에서 적의 움직임을 탐지하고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차체 색상은 기존의 녹색 위장무늬와 달리 최신 스텔스 코팅 기술이 적용된 세련된 회색톤의 차체가 특징적입니다. 이 덕분에 열감지 및 레이더 탐지 저항력이 강화되었습니다. 특히 측면 장갑에는 반응 장갑과 복합방어재가 결합되어 알피지나 대전차 미사일에 대한 방어력이 크게 높아졌습니다. 성능 면에서도 많은 혁신이 이루어졌습니다. 엔진은 최신 디젤 파워팩으로 업그레이드되어 최대 출력이 천오백 마력에 달하며 주행 속도와 기동성이 K1에이투 대비 약 이십 퍼센트 향상되었습니다. 고속도로에서 최대 시속 칠십 킬로미터까지 주행이 가능하고 오프로드 험지에서도 탁월한 등판 성능과 장애물 극복 능력을 보여줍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디지털 전투 관리 시스템입니다. 전차 내부에는 첨단 네트워크 기반의 지휘통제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실시간 정보 공유와 타 부대와의 연계 작전 수행이 가능합니다. 차장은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를 통해 전장의 상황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으며 포수와 조종수도 각자 디지털 인터페이스로 정확한 정보를 받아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승무원 편의성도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내부 공간이 넓어졌으며 충격 완화 시트와 최신 에어컨 시스템이 설치되어 장시간 운용 시에도 피로도가 줄어듭니다. 이와 함께 신형 소음 차단 기술이 적용되어 엔진 소음이 크게 감소했고 방탄 해치와 자동 소화 장치가 표준으로 제공됩니다. 이번 K1E2 이천이십육의 도입은 단순히 무기의 현대화에 그치지 않고 대한민국 육군의 전반적인 작전 능력을 새로운 수준으로 끌어올릴 것으로 평가됩니다. 특히 인공지능 기반 표적 인식과 자동 사격 보조 시스템은 현대 전장에서의 생존성과 전투 효율성을 크게 강화합니다. 이 전차는 향후 십 년 이상 대한민국의 주력 전차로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할 예정이며 해외 수출도 적극적으로 검토되고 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이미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가장 우수한 전차 중 하나라고 평가하고 있으며 차세대 무기체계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다고 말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K1E2 이천이십육의 주요 특징과 장점을 간략하게 소개해드렸지만 앞으로 실제 주행 영상과 사격훈련 영상 등 더 많은 콘텐츠를 통해 이 전차의 성능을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끝으로 이 전차가 등장한 계기는 단순한 전력 증강이 아니라 급변하는 안보 환경에 대한 철저한 대비와 자주 국방 역량 확보라는 국가적 목표와 맞닿아 있습니다. 과거 K 원 전차 개발 당시에는 많은 기술적 도전이 있었지만 이번 K one E two 이천이십육은 그 모든 노하우와 경험을 바탕으로 완성도를 극대화한 최신형 모델입니다. 앞으로 대한민국 육군이 K one E two 이천이십육과 함께 어떻게 변화해 갈지, 그리고 실제 작전에서 어떤 성능을 발휘할지 큰 기대가 됩니다. 오늘도 Car reviews 채널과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군사 장비와 최신 전차 리뷰가 궁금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유익하고 생생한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